오늘 지금 6월 모의고사 4점짜리 3점짜리 문항 중에서 9번, 10번, 11번, 12번을 일단 먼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수열인데 an이 시그마 1부터 n까지 2k-1 ak분의 1 했는 게 여기 요걸 했는 게 요거라는 거라. n제곱 플러스 2n. 그럼 시그마 1부터 10까지 ak를 구해보라. 자, 이건 어떻게 되냐면 요거 n-1 1라까지 합. 그러니까 요거에서 n-1 대입했는 요놈이 식으로 이렇게 n-1의 제곱 플러스 2n-1이 되지. 여기서 요걸 빼면 뭐가 나오느냐면 요런 모양의 an 번째 나온다는 거야. 요런 모양의. 그러니까 n을 집어넣으면 빼면은 여기서 요걸 빼면은 n까지 된 거에서 n-까지 더한 걸 빼면 이게 요런 모양이 나온다. 2n-1에 an 분의 1 이퀄 뭐가 되냐면 요소 요거 뺏는 거, 요소 요거 뺏는 거 2n 플러스 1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1고 플러스 여기 플러스 2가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2가 빼면 플러스 2가 되니까 2n 플러스 2 이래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an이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 역수를 취하면 여기 되고 요것도 역수를 취해야 되니까 2n 플러스 1분의 1이야. 그러니까 an은 2n 플러스 1분의 요 곱하기지. 2n 마이너스 1분의 1 이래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이제 시그마로 하면 20까지 더하면 이래 되는 거야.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 1 집어넣으면 1분의 1, 여기 1, 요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여기 부분 분수를 하는 거 알지? 여기 간격 2니까 2분의 1에다가 이 분모 작은 거 1 빼기 2n 플러스 1분의 1 이걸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2분의 1 다 달리가 있으니까 2분의 1을 묶어내면 1, 2분의 1 때 1, 그 다음에 3분의 1, 2 집어넣었을 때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가서 마지막에 뭐라 10을 집어넣으면 이 10을 집어넣으면 요거 19분의 1 마이너스 21분의 1이지. 이런 결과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소거이 돼가지고 다 없어지지, 이게 중간에 있는 거. 그래서 2분의 1에 1 마이너스 21분의 1. 그러면 21분의 요 20, 요 20이 되지. 2로 나누면 10이 되겠다. 이 선택지가 있을 거라고. 1번. 선택지 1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줘 있는데, 여기 뭐냐면은, 이렇게 fx가 3차함수, kx, 그 다음에 x-x-3 그래프를 그려놨어. 그러면 여기, 요 p가 있고, 요 q가 있는데, 요 x축과 만난 점이 원점이 있고, 여기 2라는 거야. P가 2고, 여기 3이라는 거지, 여기서. 그러면 요거 넓이 마이너스 요거 넓이를 빼면 3이라는 거야. 그러면 integral 요거 넓이는 얼마냐면, integral 0에서 2까지, 일단 fx dx 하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냐면, 요거 넓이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넓이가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integral 2에서 3까지 fx dx인데, 여기서 뭐라, 여기 넓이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거를 뺀다는 거야, 여기서. 이 앞에 A에서 요걸 뺀다는 거라. 그러면 integral 0에서 2까지 fx dx 되고, 이거 더하기로 integral 2에서 3까지 fx dx 된다는 거야. 그럼 요거 날라가지. 결국 이거는 요거는 플러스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시켜가지고 여기 날라가고 integral 0에서 3까지 fx dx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걸 계산하면 되는 거라. 여기 얼마냐면은 여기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되지. 여기 kx 3승 그러면 마이너스 5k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6k, 아, 이게 뭐야, 플러스 6kx가 되지. 이래지. 저거를 이제 미분하는, 적분하면 4분의 얼마야? K. 거기에다가 0 3이니까 3을 집어넣으면 3의 4승 80이지. 거기 빼기 3분의 5k에 3분의 3의 3승이지. 3의 3승. 적분하면 세제곱으로 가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는 플러스 3k에 2분의 k니까 2분의 6k니까 3k에 3을 집어넣으면 3의 제곱이지, 그럼. 자, 이렇게 되는 거라. 여기에 얼마냐면 여기 3이라는 거야. 그러면 요거 떨어지고 제곱 27, 그 다음에 3, 요거는 뭐라 27, 9에서 4, 5, 3, 3의 제곱이면 3, 3, 9지. 45잖아. 5, 9, 45, 36을 빼면 9K 제곱이지. 그러니까 얘가 4분의 81K에다가 빼기를 45K에서 36, 아, 27, 45에서 27K를 뺀 거란 말이야. 여기 마이너스라. 그러니까 여기 얼마야? 18이 되겠지. 마이너스 18K. 이거 이꼴 3인 거야. 그럼 여기 얼마야? 4분의 이 72지. 4, 8, 32, 72. 그러니까 72, 9잖아. 그러니까 72, 9, 71 빼니까 4분의 9K 이꼴 3이라. 이 약분되고 1이고 여기 3이 되지. K는 요 넘어가서 3분의 4가 되지.
아, 여기 선택지 2번. 자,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요것도 공간이 없어서 요것 좀 지워야겠다. 돌려보기를 하시고. 이거는 자, 11번은 뭐냐면 y equal x제곱과 직선 y equal 2k, 2tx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 있어. 그건 만나지 않고, 그 다음에 이 직선에 가장 가까이 있는 점을 P라 했다는 거라. 그건 문제지 설명이 다 있지. P를 잡고, 그 요 X 위의 점이, 그러니까 요 직선 가장 가까운 지점이 있는 점을 P라 했다는 거야. 그때 원점 O에서 OP를 연결했을 때 직선이 만난 점을, 이 직선과 만난 점을 Q라 했다는 거야. 그랬을 때 1-t분의 PQ의 극한을 구해보라는 거야. 자, 이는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이 제일 가까이 있는 점은 어떤 점이냐면 이거란 말이야. 이거하고 기울기가 같으면서 뭐라, 여기 접할 때지. 그러니까 x제곱 equal 접점적 P를 먼저 가면 x제곱 equal 2tx 플러스 k. 얘하고는 지금 y절편이 틀리지. 요거 이제 접하는 경우니까 d equal 제로인 거야. X 플러스 마이너스 k equal 제로가 4분의 d가 제로인 거야. 그러면 이게 t제곱 플러스 k지. 요거 equal 제로라서 AC를 빼면 되니까 B prime 제곱, 그럼 K equal 마이너스 T 제곱이 되는 거야. 여기 마이너스 T 제곱이니까 X제곱 equal 2tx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요 접점에서 앞에 넘기면은 x제곱 마이너스 2tx 플러스 t제곱 equal 제로. 결국은 x가 이 완제곱이지. X, 당연히 되는 거지. 접하는 조건이니까 제로. X가 t라는 거야. 요 P의 x 좌표가 t라는 거야. T. 그러면 y 좌표는 당연히 요 x제곱이 있으니까 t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q는 그럼 요거는 기울기가 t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y equal tx, 그 다음에 q는 y equal 2tx 마이너스 1. 이거 이제 같은 거지. 연립을 놓으면 tx equal 2tx 마이너스 1. 일로 가서 x가 t분의 1이 되지. 그럼 이 q의 좌표는 t분의 1이다, 이거. T분의 1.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1이지. Y equal 2t 마이너스 1이고, 요거 1이다, 1. 자, 그러면 극한을 내보면 PQ가 얼마냐면, limit 이 1 마이너스 t분의 여기 어떻게 되냐면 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의 제곱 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t의 1 마이너스 t의 제곱 제곱 1이 되는 거라. 자, 이걸 이제 계산하는 이야기인데 limit 요 생각한다. 1 마이너스 t분의 요거 뭐야? T 제곱분의 요거 t 제곱이지. 이거 아니 t분의 통분하면 t분의 여기에 1 마이너스 t 제곱이 나오는 거야. 그거의 전체 제곱 플러스 요거까지 들어간다. 플러스 1 마이너스 t의 제곱 그거의 루트로 하는 것이야. 이래 되는데 요거 1 마이너스 t의 제곱이 이제 t가 1보다 작다 그랬어. 1가 양수면서 제로가 크다 그랬어, t가. 그러니까 여기 양수야. 여기 그냥 여기에 묶어내면 1이 되는 거지. 1 마이너스 t의 제곱 그 다음에 빠지고 나가면 제곱이 요 묶기가 빠지고 나오면 남았는 게 뭐냐면은 t제곱 루트에 t제곱분의 1 플러스 t제곱인 거야. 여기에 요렇게 남았다. 요렇게 되는 거라. 음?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거라. 요거는 요거 부정적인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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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분의 제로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뭐야, limit t가 1의 마이너스에 요거 1 마이너스 t도 붙이고 1 플러스 t가 되고 루트에 요건 제로 안 되지. 1 집어넣으면 1분의 2가 되니까 이게 얼마야? 1을 집어넣으면 2 루트 2가 되는 거야. 이것도 이제 선택지에 몇 번이지?
이것도 어디 나와 있을 거고, 2루트 2로 돼 있는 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요 돌려보기를 좀 하시고, 요 공간이 없어서 수열 문제는 지워야 되겠다. 자, 수열 문제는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에 A2가, 여기 등차 수열인데, AN은 등차 수열인데, 그러면 AN은 A2가 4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A2가 4라 그러면, 이게 원래 이렇잖아. A가 초항이라고 치는 거. 그러니까 수열 AN의 초항이라고 치는 거. A 플러스 D 한 놈이 마이너스 하는 거지. 그러니까 A라는 놈이 마이너스 D 마이너스 한 거야. 초항이 마이너스 D 마이너스 하고, 그 다음에 둘째 항이 4, 요거다 D를 가면 4, 그러니까 요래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D, A는 DN, 공차가 D니까 플러스 A에다가 마이너스 D지. 방식으로. 이렇게 되지. 여기 A가 D 마이너스 아니니까 집어넣으면 DN 마이너스 2D 마이너스 4가 되지. 자, 그 AN은, 수열 AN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야. 수열, 등차 수열 AN. 그 BN은 AN 플러스 AN 플러스 1. BN 어떻게 되냐면, AN 플러스 AN 플러스 1이다. 그럼 이거는 지우는, 이것도 맨 등차 수열이 되겠지. 여기 DN 마이너스 2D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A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요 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플러스 DN 플러스 D, 그럼 마이너스 D 마이너스 4가 되지. 요 상수이기 때문에 D가 하나 는다는 거야. 그러면 2DN 마이너스 3D 마이너스 8이지. 이렇게 되는 거라. 수열 이걸 하면 보면 A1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D 마이너스 4가 나오지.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편의상 마이너스 4 마이너스 D 이렇게 놓자. 그 다음에 A2가 4 마이너스 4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플러스 D 마이너스 4 플러스 2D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4 플러스 3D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Bn은 요 나왔으니까 B는 B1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D 요거는 공차가 2D지. 그래서 마이너스 8 플러스 D가 되고, 마이너스 8 플러스 3D가 되고, 마이너스 8 플러스 5D가 되지. 마이너스 8 플러스 7D가 이런 식으로 된다. 이 공차가 2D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A 교 B가 개수가 3개가 나오려고 하면 A, D가 얼마냐, 이거. 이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수열 AN의 A20의 값을 합을 구하는 거다. 자, 요거는 추론하면 이게 지금 뭔가 곰질곰질하잖아. 막 1, 2, 또는 3, 3까지도 안 가겠어. 1, 2를 더해보면, 이 플러스 2를 집어넣으면, D equal 2를 집어넣으면, 여기 얼마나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6, A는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2, 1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여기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나오지. 하나, 여기 가면 2씩 늘어나니까, 마이너스 2, 2씩 늘어나니까 4가 늘어나겠지. 여기 4가 늘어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또 4가 늘어나면 2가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4가 늘어나면 6, 이런 식으로 되지. 요거는 B가 그렇고, 요거 A가 그렇고. 그러려면 요거 하나, 둘, 셋 되는 거지. D가 1일 때 되는 거라고. 또 D가 이거 추론하는데 1일 때를 한 집어넣으면, 뭐 고질고질하게 그 인근에서 이게 요렇게 일어난다는 거라. 이 추론이 가능한 거라. 1을 넣으면 얼마야 돼? 마이너스 5, 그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래 되겠지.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7 이래지. 그 다음에 이 간격이 2D씩이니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이래 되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라. 여기서부터 5, 3, 1, 5, 3, 1 돼가지고 여기 딱 세 개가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찾아보면 추가로 더 없어. 추가로는 간격상 요렇게 나오는 수밖에 없는 거라. 그래서 요런 경우에 D가 2인 경우에 AN 얼마냐? D가 2인 경우에 D가 2면 AN은 2를 집어넣어. 2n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4, 8이네. 4가 두 개니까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요 A20을 넣으면 요 경우는 32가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A가 1일 경우, D가 1일 경우 1. 요 D가 2인 경우고, D가 1인 경우는, 1인 경우는 1n 마이너스 D가 1인 경우 6, 1 되는 거야. 그럼 A 20을 넣으면 20 마이너스 4, 이거 얼마야? 10, 10, 아, 6이지. 20 마이너스 6 하면 이 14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32 더하기 14를 하면 46이 답이 있다. 그래서 선택지 5번, 이건 선택지 5번인 것 같아요. 자, 우선 정리를 하고 또 다음 문제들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